롤리 쓰리, 포! 반짝반짝 이런 치밀함 말랑말랑 와, 누구든 선물해도 너무 좋더라고요. 어때요? Good morning, good afternoon, good evening. Hello 헨님이들, 시즌 사로 돌아왔어요. Earthy 칼라, 약간 neutral 칼라. 시즌 사의 컬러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주자, 저는 peanut butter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카라멜 브라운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fine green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비예요. 색깔이 네 가지. 잘 뽑아. 난 정말 모르겠어. 일단 peanut butter는 우리 그 땅콩 크림 같은 느낌에다가 오렌지 컬러. 끈도 지금 주황색이랑 하늘색이랑 해서 이렇게 패턴 들어가게 또 예쁘게 했고요. 그리고 카라멜 브라운은 약간 yellow지만 베이지 톤 드는 이런 또 느낌에다가 허, 세상에 또 이 줄에는 이렇게 세로 스트라이프로 또 네이비까지 이렇게 또 하, 기가 막히고, 그리고 fine green! 얘는 또 green에다가 약간 이 gray를 같이 섞어가지고 굉장히 또 좀 신박하죠? 마지막으로 네이비. 네이비는 또 자칫 심심할 수 있으니까 red로 이렇게 포인트. 아시죠? 비건 leather라서 사용하기 가볍고 관리하기 되게 쉽다는 거. 자, 그래서 한번 얘도 한번 넣어볼 텐데 아이폰 텐에스 맥스 put in the 롤리. 자, 에어팟 요거 아시죠? 여기다가 고리에다 요렇게 넣어요. 또로로로로로 내 길이에 맞게 묶어. 이렇게 해서 헉! 너무 귀엽잖아. 또 딱 꺼내가지고 음악을 탁탁 꽂고 여기다 플레이하고 이렇게 딱 꽂으면 되지. 롤리백을 더 사랑할 수밖에 없다고. 난리 난리 난리. 이렇게 시즌 사! 어떤 게 좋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peanut butter 이런 variation도 보기가 어려워서 이 컬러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휴대폰 넣고 에어팟 연결하고 뒤에 카드 넣고 그리고 안에는 밤이랑 기름종이랑 기름종이 뭐야, 닭강정, 맛감자, 소 만 구천 원 사면 돈 크게 썼네. 아, 근데 진짜 영수증 넣고 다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집에 와서 이거 정리하기가 너무 좋아서 오언니의 시즌 사 pick은 바로 이 peanut butter입니다. 어때요? 시즌 쓰리, 시즌 사. 어, 저 언니는 어떤 컬러를 좋아할까? 이런 좀 질문들이 많아서 무엇이든 물어보살. 아, 아, 남자친구랑 같이 하고 싶어가지고 남자친구는 화이트 어때요? 우리 햇님이 언니는 노랑이나 핑크 퍼플. 무채색이 좋아요. 그러면은 화이트하고 이렇게 charcoal gray. 딸아이하고 같이 하고 싶어요. 그러시면 당연히 이런 팝한 컬러.
아니면 아들하고 같이 하고 싶어요. 그러면 피넛버터랑 카멜 브라운, 가족, 친구, 동료, 누구나 할 것 없이 특히나 부모님한테 선물해도 너무 좋더라고요. 누구든 자유롭게 두 손을 쓰면서 편안하게 다니고 싶다면 롤리백 강추. 그 얘기 알죠? 롤리가 롤리했다! 그 마음 공감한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받기 꼭 부탁해요. 안녕!